와, 엄청 양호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코델타호반써밋 102동 84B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촬영을 갔을 때 사전점검 업체에서 하자 체크 중이었는데요. 호반 서밋은 큰 하자가 많이 없고 신경 써서 지은 티가 나신다 하시더라고요. 요즘 신축 아파트 하자에 대한 이슈가 많은데 다행인 것 같아요. 84B타입은 103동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렸었는데요. 조망은 동과 층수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102동 영상도 집중해서 봐주세요. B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에코델타호반써밋은 모든 타입이 판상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B타입의 포인트는 거실 조망과 안방의 낙동강 조망입니다. 빠르게 보러 가실게요. 해당 세대는 현관 팬트리를 설치하지 않아서 현관이 널찍합니다. 먼저 가장 궁금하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호반 A타입과 C타입의 조망이 워낙 멋져서 B타입 선호도가 살짝은 낮았는데 102동 고층 세대로 오니 조망이 시원시원합니다. 소파에 앉아서 TV를 본다 생각하시고 조망을 감상해보세요. 그리고 아래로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 석가산이 보입니다. 입주민 분도 석가산 보셨냐고 하시면서 단지뷰도 생각보다 괜찮다고 말씀하시네요. B타입은 거실과 주방이 넓게 빠져서 33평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의 크기를 자랑합니다. 저는 호반 서밋의 전체적인 집안 톤이 마음에 들었어요. 베이지와 그레이 톤의 적절한 조화로 집안 분위기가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 발코니 쪽도 시원하게 뷰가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B타입은 다른 타입과 다르게 안방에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 너머로 보이는 잔잔한 낙동강이 산과 잘 어우러져서 자연을 느끼기 좋은 것 같아요. 해당 세대는 안방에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지 않아서 안방 구조를 다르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자리에도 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안방에 발코니부터 창이 총 3개가 설치되어 있는데 환기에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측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맞은편에 창이 나 있어서 습기가 빠져나가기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입구 쪽에 위치한 방 2개 보러 가볼게요. 먼저 침실 2번입니다. 끝으로 침실 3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에코델타호반써밋 102동 84B타입을 둘러보았는데요. 에코델타시티라는 도시의 형성 초기 단계라 아직 인프라가 많이 부족하지만 인프라와는 별개로 호반 서밋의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내부 구조는 호반 건설을 다시금 보게 할 정도로 꽤 괜찮았습니다. 어느새 입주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입주가 시작되면서 새롭게 변할 에코델타시티의 분위기를 계속해서 전달해드릴게요. 이상 알파고였습니다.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